정당 설립, 가입의 주체 이렇게 돼 있죠. 발기인 당원의 자격 이렇게 돼 있죠. 발기인은 뭐냐면 새롭게 정당을 만들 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미 만들어진 정당에 가입을 하면 이제 정당원이 되는 거고, 우리가 새롭게 야 이런 정당 뭐 더민주당이다 국민의힘이다 정의당 치워버리자, 새로운 걸 만들자 이럴 수도 있잖아, 그지? 그러면 그걸 이제 뭐라 하면 창당준비위원회라는 걸 만들어야 돼. 정당을 만드는 거. 근데 그때 필요한, 아직 당이 안 만들어졌으니까 거기에 이제 참여하려는 사람들을 뭐라고, 처음에 들어가는 사람들을 발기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발기인. 근데 요게 최근에 법이 바뀐 게 있으니까 알아둔다. 1항 보시면 16세 이상의 국민. 어우, 16세입니다. 16세. 우리 선거권은 이제 뒤에 배운 몇 살이라고? 욕 같지만 18세죠. 근데 이건 더 빨라. 왜 그럴까? 야, 18세가 선거에 나갈 수 있다. 당선될 가능성은 무소속이 높냐? 아니면 정당에 공천받은 게 더 가능성이 높겠냐? 공천받은 게 낫겠지. 근데 18살 됐다고 정당에서 공천해 주겠어? 미리 좀 정당원으로 활동을 하라는 거야. 그지? 그래서 16세로 했습니다. 이거 기억을 해야겠죠. 얼마 전에 법이 바뀐 거니까. 16세 이상의 국민은 공무원 그 밖의 신분을 이유로 정당 가입이나 정치활동을 금지하는 다른 법령의 규정에도 불구하고 일단 원칙은 누구든지 정당의 발기인 및 당원이 될 수 있다. 16세 이상이라면 누구든지 될 수 있다. 여러분이든 저든 일단 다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이제 공무원이 되면 안 되겠지만 일단 누구나 될 수 있다. 다만 그러면서 그러니까 원칙은 뭐예요? 누구나 될 수 있어요. 16세 이상이면 이렇게 하면서 규제를 합니다. 다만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그러하지 않다. 그래서 밑에 1, 2, 3, 4가 있잖아. 그지? 이 사람들은 정당원이 될 수 없는 거죠. 1부터 4까지, 1호부터 4호까지 이렇게 규정돼 정당의 당원이나 그 다음에 발기인 결격 사유죠. 그죠? 발기인 결격. 요걸 규정한 겁니다. 그래서 원칙은 다 되는데 첫 번째는 뭐예요? 공무원입니다. 공무원. 일반적인 공무원인데 다만 이 1호에 있는 공무원은 모든 공무원 아니고 신분이 보장되는 공무원이서 보통 이제 경력직 공무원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정치적 성격을 가진 공무원 제외. 공무원인데 정치적 성격의 공무원 제외하고 국가공무원, 지방공무원 뭐 이런 사람들. 여러분 이제 경찰 공무원 되면 정당에 가입하면 안 되겠죠. 공무원은 원칙적으로 어떤 의무가 있지? 정치적 중립 의무가 있으니까. 근데 대통령이나 이런 사람은 정치적 성격을 갖고 있지. 지금 뭐 한참 시끄럽잖아, 그지? 국민의 힘이 여당이라고 하잖아. 정권을 잡은 대통령이 있는 당을 여당이라고 하고 대통령이 없는 당을 야당이라고 합니다. 야당. 근데 지금 뭐 국민의힘인가? 그게 여당인데 뭐 당대표를 뽑는다고 하지, 그지? 근데 대통령이 왜 이렇게 개입을 하느냐? 근데 당대표를 뽑는 건 공직선거법이 적용되지만 우리 국민의 대표를 뽑는 건 아니지, 일단은. 그렇기 때문에 또 대통령실에서 뭐라 그래? 아니, 우리 대통령도 국민의힘 당원인데 왜 의사표현 못하냐? 뭐 이렇게 싸우고 있는 거고. 예전에는 뭐 그런 거 가지고 별로 싸우지 않았는데 지금은 뭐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요. 어쨌든 대통령이라든지 국회의원이라든지 이런 사람 공무원이 아니야?
아, 기업인이었어? 공무원이죠. 이런 사람들은 정당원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줄에 뭐 다만 이러면서 대통령, 국무총리, 국무위원 쭉 나오지, 그지? 지방의원. 이런 사람들이 정치적 성격을 가진 공무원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정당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가입할 수 있다. 또 제외되는 거, 공무원 중에서 제외되는 사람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게 뭐다? 국립대학교 교수, 국립대학 교수는 정당 가입이 가능합니다. 국공립학교의 초중고등학교 선생님들은 어때요? 안 되지, 안 되지. 가리키는 사람이 다르니까. 좀 이따 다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2호는 고등교육법 4조 1항 뭐 이게 되면 사립교육 말이 어렵잖아, 그지? 근데 결국 이거 해석을 해야 돼. 그냥 여러분 혼자 복습하면 의미가 없겠지. 2호는 뭐다? 여기는 사립학교 교원은 공무원이 아니잖아. 근데 초, 중, 고교, 그러니까 사립학교, 사립, 초중고교 교원, 교사를 생각하면 되겠죠. 교사. 정당 가입 금지. 정당 가입 금지입니다. 이건 학생들한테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겠지, 그지? 그에 반해서 제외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읽으면 좀 어려운데, 사립대학교 교수, 사립대학 교수, 쉽게 말하면 이런 교수는 정당 가입 가능, 정당 가입 가능. 요런 거 평등원칙 위반 아닙니다. 대학 교수가 가르치는 상대방과 초중고등학교 교사가 가르치는 상대방은 다르겠죠, 그죠? 초중고등학교 때는 선생님 말이 다 맞는 것 같지, 그지? 약간 좀 소위 말하는 안 좋은 말로 세뇌되기가 쉽잖아, 그지? 근데 나는 세뇌가 잘 안 되는 스타일이긴 한데. 막 내가 중학교 때 막 날 되게 예뻐했던 선생님이 맨날 막, 그 막 학생운동하는 집회 같은 걸 막 데려갔어요. 넌 말빨이 좀 되니까 왠지 나중에 큰 인물이 될 수 있대. 그 뜻을 몰랐어, 나 그때. 뭔가 선동 같은 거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막 콘서트인 줄 알고 갔는데 막 민중가요라고 알아? 해 뜨는 동해의 소문, 뭐 민족의 심장이 막 이런 거 부르지. 재밌겠어? 재미없지, 그지? 짜증났는데. 근데 또 다른 선생님이 나한테 우리 어머니랑 상담해서, 아, 우진이는 나중에 지명수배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게 보통 초등학교 때 선생님들이 뭐 시키잖아. 그러면 네 선생님 이래야 되는데 왜요? 전 하기 싫은데요? 막 이런 스타일이었어. 싸가지가 없었어. 그래갖고 약간 반골 기질이 있었어. 그래갖고 근데 그 선생님의 말을 어머니가 전달해주잖아. 반골 기질이 또 거기서 발동. 절대 학생운동 안 할 거임! 막 이런 바람에 글로 안 가지. 그 선생님의 말 지금 지나고 나니까 도움이 됐네? 아, 근데 나를 막 정말 예뻐했던 그 선생님이 되게 실망했어. 너 뭐 하고 있니? 했더니 예, 뭐 고시 같은 걸 왜 하냐? 이씨발. 민족의 심장! 뭐 이러면서 막 나가죠.
아무튼 그랬어. 근데 초중고등학교 때는 선생님들이 말하는 게 다 맞는 것 같아 보이잖아. 아, 맞다. 막 대통령 욕하면 다 맞다. 대학교 때는 어때요? 여러분이 이미 머리가 좀 굵었지. 막 특정 정당 막 욕하고 그러면 나중에 글 올라오죠. 그죠? 교수가 수업은 안 하고 맨날 정치 얘기만 해요. 이 새끼 막 이러면서 막 밑줄 댓글도 달려. 아니 난 좋았는데 난 싫었는데 막 다르지. 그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요런 거 평등원칙 위반 아닙니다. 판례가 있죠. 평등권 침해, 평등원칙 위반 아니다. 다른 것은 다르게 대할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죠. 옛날엔 뭐 댓글이나 뭐 이런 게 나는 없었던 시대니까, 그지? 형식적으로 공무원 아니지만 이제 실질적으로 공무원 활동하는 사람들, 그래서 거기 법령의 규정에서 공무원의 신분을 가진 자, 뭐 예를 들면 뭐 나중에 여러분이 경찰에 보면 공무수탁 사인 같은 거 있어요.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네 번째, 요건 이제 종종 시험에 나오는데, 뭐 멀쩡한데 다른 건 문제 없는데 선거권이 없는 사람, 선거권 같은 게 정지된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일정한 형벌을 받았다든지 뭐 이런 사람들, 그래서 선거권이 없는 사람. 그리고 당연한 거지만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 자, 외국인이죠, 그죠? 이런 사람은 당원이 될 수 없다. 이 정도는 기억을 해야겠죠. 그래서 원칙은 16세 이상이면 누구나 될 수 있는 거지, 그지? 누구나 될 수 있는데 일부 예외들이 규정돼 있다. 16세부터 활동을 하면서 정당원으로 활동하면서 좀 연습을 하라는 거지, 그지? 그리고 이제 선거에 나올 수 있도록 해라. 아직까지 뭐 선거에 출마한 일은 없었고 18세가.